네, 안녕하세요. 우리 저번 강의에서 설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설화, 옛날 이야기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이야기가 있다. 신들이 등장하는 이야기인 신화, 그리고 신이 되고자 하는 그런 비범한 능력을 가진 인간이 도전을 하지만 실패하고 마는 안타까운 비극적 이야기, 전설. 그리고 그것과는 관계없이 어떤 삶의 교훈, 지혜, 또 재미를 담은 백성들의 이야기인 민담, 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오늘 우리나라 신화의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단군 신화, 단군 할아버지 이야기를 정말 우리에게 남아있는 기록 중에 가장 앞선 단군에 대한 기록인 삼국유사라는 삼국에 남겨진 이야기, 남겨진 역사라는 제목의 책이거든요. 이 책이 나와 있던 본문을 같이 읽으며 할아버지의 그 위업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읽으면서 설명할게요. 자, 옛날에 환인의 서자 환웅이 천하에 자주 뜻을 두어 인간 세상을 구하고자 하였다. 자, 환인, 요거는요, 하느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아들은 아들인데 우리 여러분 홍길동전 읽어보셨죠? 서자는 그냥 아버지 엄마 사이에서 나온 그런 아들은 장자, 적자라고 하고요. 아버지가 본 부인이 아닌 다른 여자와 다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서자가 되는 거죠. 기억나시죠? 홍길동전이, 그래서 홍길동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이렇게 억울해하면서 세상에 나가게 됐잖아. 자, 아무튼 하느님의 아들인 환웅이 천하에 자주 뜻을 두어서 인간 세상을 구하고자 마음을 먹고 내려다 보니까 아버지가 환인이 볼 때 밑에 삼위 태백이라는 어떤 지방을 내려다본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고조선이 있었던 영토를 대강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여기 이제 태백산이 있는데 태백산 근처를 내려다보니 아, 이 장소가 좀 남달라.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장소더라. 홍익인간 할 만한지라. 우리 단군의 건국 이념을 홍익인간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홍은 넓게 홍이야. 이익을 준다는 거야. 인간을. 인간에게 넓게 이익을 주는 그런 장소더라. 굉장히 중요하고도 멋진 장소더라. 그래서 거기 가서 야, 너 다스려라. 근데 그냥 혼자 가면은 힘이 딸려. 부족하니까 천부이라서 하늘천, 하늘이 나눠준 도장 3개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능력 3가지를 줬다고 생각하면 돼.
하늘의 능력 세 가지. 자, 이게 뭔지는 밑에 나옵니다. 그래서 환웅이 이제 무리 3,000명의 무리를 이끌고 태백산 꼭대기 신단수 밑에 내려와서 여기를 신시라고 하였으니 이로부터 환웅천황이라 불렀대요. 자, 신시는 신의 도시죠. 아까 그 태백 3위 태백이 굉장히 좋은 땅이다 라고 했는데 여기 있는 태백산 꼭대기에는 신단수라고 해서 단이 박달나무거든요. 단수니까 박달나무 그로 만들어진 뭔가 이제 높이 서 있는 그런 나무가 하나 있었어. 거기 밑에 이제 환웅이 내려와서 보니까 아, 여기구나 해서 나머지 3,000명의 무리들과 같이 여기서 우리는 나는 환웅천황이고 너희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면서 여기는 신의 도시다라고 딱 이름 붙인 거죠. 자, 그리고 올 때 세 가지 능력, 천부인 세 가지를 가져왔다고 했는데 그 세 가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풍백, 우사, 운사. 여기서 사는 사나 백은 신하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앞에 한자를 보시면 풍, 이거 무슨 풍이죠? 바람풍이죠. 그래서 바람, 우, 얘는 그치, 비우죠? 비, 운, 구름, 운이죠. 그래서 바람, 비, 구름은 다 무엇이에요? 무엇과 관련된 자연현상이야. 날씨죠, 날씨. 날씨가 바람이 막 부는지, 비가 잘 오는지, 구름은 잘 꼈는지, 구름이 꼈는지 맑은지에 따라서 뭐가 달라져? 당시에 인간 사회의 가장 중요한 경제활동, 먹고 사는 거, 뭘로 해결해요? 바로 농사로 해결을 하죠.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되고 못 되고 농경 사회였기 때문에 농사를 지어서 그것으로, 그거 남는 것으로 서로 교환도 하고, 그것으로 재산을 축적하고 먹고 사는 그런 농경 사회에서 날씨를 관장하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죠. 제사도 지내고 막 이러잖아. 그래서 그 제사 지내는 곳이 아마 태백산 꼭대기에 있었겠죠. 그래서 거기를 신시로 삼아서 여러 가지 일들을 다 다스렸어요. 곡식, 그러니까 얼마나 풍요롭게 열릴 것인가. 올해는 벼나 쌀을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 명, 운명이라고도 하고 수명이라고 하거든요. 얘 몇 살까지 살까? 병, 병을 만들고 없애고 이런 거. 사람을 낫게도 하는 거지. 형, 형벌을 내리고 잘못된 사람들은 벌을 주고. 선, 뭐가 선하고 악, 뭐가 악한지를 어떤 도덕, 윤리, 사람들아 이렇게 살아라. 그리고 그것을 어겼을 때는 형, 그러니까 법을 만들어서 혼내주기도 하고 처벌도 하고, 그리고 병, 그러니까 의료 같은 이런 것도 제도를 하고 도와주고, 곡이니까 곡식을 이렇게 수확을 하고 서로 나누고 이런 건 어떤 경제적인 그런 제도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하면 이게 드디어 인간들이 모여서 어떤 국가의 기능을 다 하게 된 거죠. 그지? 비로소 이제 국가가 생긴 거지. 국가가 발생한 거죠. 그래서 그런 국가의 왕인 환웅천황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환웅천황이 잘 다스리고 있는데 특이하게도 곰 한 마리와 이제 우리가 아는 이야기 등장하죠. 호랑이 한 마리가 굴에 살면서 항상 환웅한테 빌어요. 모습이 변화하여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 사람 되고 싶어. 그랬더니 신웅, 환웅이 신령스러운 쑥 한 타래와 마늘 20개를 주면서 이르기를 이것을 먹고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과제를 줬습니다. 대단하죠. 쑥이랑 마늘 굉장히 먹기 힘들 텐데 그러면서 100일 동안 참아야 된대. 밖에 나가지 말고. 자, 그런데 곰과 호랑이가 이것을 받아서 먹으면서 기이했어요. 여러분 극기 훈련 들어보셨죠? 굉장히 극도로 참는 것을 훈련하는 게 극기 훈련이에요. 기는 이제 괴로운 걸 참는 거야. 근데 참다 참다가 3, 7, 1, 3 곱하기 7은 21일이죠. 21일 동안, 3주 동안 기다렸더니 곰은 여자의 몸이 되었고 범은, 호랑이는 기하지 않아, 참지 않아 사람이 되지 못했대요. 처음에 100일이라고 했는데 많이 짧아졌어. 다 보면은 숫자를 우리나라는 그 이야기를 보시면 천부인도 3개, 그지? 무리도 3,000명. 그러니까 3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3주 만에 웅녀가 탄생했습니다. 근데 이 웅녀가 사람이 되고 나니까 또 혼인을 하고 싶어졌어. 그래서 신단수, 여기가 신성한 장소죠. 그 신성한 장소에서 아기를 가지기를 항상 빌었어요. 이에 환웅이 사람으로 잠시 변해 아들을 낳으니 이것을, 이 아이의 이름을 환웅과 웅녀의 아들의 이름이 바로 비로소 등장하는 단군왕검입니다. 단군왕검이 이제 단군이라는 신이 탄생하게 된 이야기인데 이제야 등장을 했어요. 그럼 이제 단군의 그 뿌리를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된 거야? 하늘의 신, 환인, 하느님이 있어. 그의 아들인 환웅이 있어. 그지? 하느님의 아들, 신. 얘랑 그 땅에서 잘 살고 있었던 곰이 특별한 과제를 행하고 나서, 그러니까 3주 동안 마늘만 먹으면서 햇빛을 안 보는 그런 일을 하고 나서 사람이 되고 기도를 해서 그 영험함을 들어주셔서 환웅과 웅녀 사이의 아들이 바로 단군 할아버지, 단군 왕검이 되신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단군 왕검은 그 전에 있던 그 태백산에서 신시만 만들어서 환웅이 살았는데 단군은 어떻게 했냐면 단군 왕검은 즉위한 지 50년인 경인년이라는 어떤 특별한 시점이 나와요. 여기에 평양성에 도읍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수도가 서울이라면 고조선의 수도는 요쯤에 평양성이죠. 나중에 고구려의 수도 평양성도 그 근처입니다. 그래서 평양성에 도읍을 하고 나라의 이름을 조선이라고 칭했다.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가장 처음으로 존재했던 청동기 시대의 국가인 조선이 등장을 하는 거죠. 이거는 단군 왕검께서 그 건국을 하셨다. 나라를 지으셨다. 근데 왜 지금 고조선이라고 하냐면 나중에 후대에 이성계가 고려에서 그 쿠데타를 일으켜서 조선이란 나라를 개업하면서 이때 조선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과거의 조선이라는 나라의 그 위협을 이어받겠다라는 측면에서 조선이라고 말을 하면서 당연히 후대의 조선과 예전의 조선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 조선을 우리가 지금은 옛 고자를 써서 고조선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옛날의 조선, 고조선. 자, 그리고 나중에 도읍을 백악산 아사달로 옮겼으니, 아사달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에 아사달 연대기 이런 드라마도 있었죠. 자, 어쨌든 그곳을 궁홀산 금묘달이라고도 한다. 나라를 다스리기 1500년이었다. 야, 그러면은 1450년 동안은 평양성에 도읍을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 50년 동안 온 거죠. 아, 그 다음에 온 거죠. 자, 그리고 정확히 주나라의 호왕, 이 주나라는 중국을 얘기하는 거죠. 그때 당시 중국을 지배했던 호왕이 즉위한 기묘년에, 이때부터는 정확한 역사의 시대로 들어오는 거죠. 자, 기묘년에 기자라는 사람을 조선에 봉하니, 이 말은 뭐냐면 원래 단군왕검이 건국해서 다스리고 있었는데 중국에서 여기 주나라가 있는데 주나라에 호왕이라는 왕이 있어요. 이 왕이 야, 기자야, 기자라는 사람한테 너 가서 조선 다스려라 라고 한 거야. 그랬더니 원래 있던 단군 할아버지는 장단경이라는 다른 동네로 옮겼다가 아사달에 돌아와 숨어서 산신이 되었다. 그러니까 기자라는 어떤 새로운 중국에서 임명한 지배자가 등장하면서 단군 할아버지는 세력을 잃고 나중에는 아사달의 산신령이 되었다라는 그런 약간 환상적인 이야기죠. 왜냐면은 이 단군은 지금 신이거든. 나이가 산신령이 됐을 때의 나이 목숨이 1908세였거든요. 1908세 동안 신으로서 살다가 산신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단군 할아버지. 일단은 하느님의 손자, 그죠? 환인이의 손자니까 하느님의 손자이면서 또 웅녀의 아들이죠. 웅녀는 이제 곰에서 사람이 된 굉장한 존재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되어야지 나라를 세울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좀 해석을 하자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하느님을 믿는, 옛날에는 우리 샤머니즘, 애니미즘 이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애니미즘이라고 해서 그 우리 주변에 있는 동물들을 숭상을 하는 거야. 그래서 곰하고 호랑이가 정말 곰과 호랑이일 수도 있지만 곰을 숭상하는 곰 부족과 호랑이를 숭상하는 호랑이 부족 간의 대결을 해서 곰 부족이 이긴 거죠. 그리고 이 곰 부족이 나중에 결혼을 했다는 거는 하늘을 숭상하는 환인과 같은 그런 하늘을 숭상하는 하늘 샤머니즘을 가진 그런 부족과 결합을 해서 얘네들이 함께 만든 세력에서 나온 것이 이제 그 단군 네, 그 무리다. 그래서 단군이 나중에 정말 고조선을 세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조선의 역사와 얽혀있는 단군 신화를 읽어봤습니다.